시청자 여러분들, 여기는 험프리스 동창리 게이트 뒤쪽입니다. 다 민중민주당이 여기 와서 또 미군 철거하라고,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여기를 한번 순찰을 해보고자 들어왔더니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네요. 집회하는 거야 뭐요? 신고했어? 집회 신고한 거야?
5명이서 와가지고 피켓을 들고 이거 불법 집회죠. 이거 신고하겠습니다.
정당이 어떻게 이런 정당이 어디 있어? 정당이면은 정책을 내놓고 민생을 위해서 해야지. 이게 무슨 놈의 정당 활동이야. 빙자하지 말고. 미군 철거하라고 하는 거는 정당이 하면 안 되지. 집회 신고한 거야? 집회 방해라고 하는데 정당이 뭔 이런 정당이 있어? 정당 활동을 빙자한 거지 이거는. 아니 무슨 정당이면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해야지. 어떻게 미군을 철수하라면 나라가 망하는데 어떻게 정당 활동이 있어? 이런 정당에 의해서 정당 빙자하지 말고. 아니 정당이라면 아무데나 그러면 가갖고 아무데나 가서 하면 되는 거요? 나라 발전을 위해서 해야지. 정당이란 정당 활동은 나라 발전을 위해 해야지. 이거 무슨 정당 활동이 이런 활동이 있어. 항상 정당 빙자는 잘해 보면. 정당 활동이라면 국민들이 다 그 앞에 다 벌벌 떨어야 돼. 정당이라면 국민들의 공감대 형성을 하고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고 자유 대한민국 발전을 위한 일을 해야지. 무슨 정당이 미군 철수하라, 미군이 철수하면 망하는데. 항상 정당 핑계는 잘 돼. 정당 활동이라는 빙자는 항상 한다고요. 이런 정당이 어디 있어 대한민국에. 꼭 보면은 정당 활동이라고 그래. 꼭.
정당이면은 똑바로 해야지. 정당이면은 왜 이렇게 모르게 몰래 몰래 이게 자리는 여기 붙어 신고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정당이 존재하고 활동을 해야지 어떻게 정당이 나라 망하는 일 하는 게 정당 활동이야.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정당이라면 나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발전할까? 그러한 활동을 해야 정당이지. 맨날 정당은 빙자를 잘해 보면. 미군이 물러가면 나라 망하는데 이게 정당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옷이 좋네.
옷은 입었지만 저 뭐 당원인지 뭐 알게 뭐야. 옷은 잘 입고 다녀. 항상 옷은 입어보면. 미군 부대를 다 찍으면서 여기가 지금 미 8군 사령부 앞인 것 같은데요. 여기를 공개를 해서 노출을 하고 아주 그 이쪽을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지금 방송을 이리 대고 했어요. 자, 이렇게 공개를 다 했어요 여기를. 여기는 보안이 유지돼야 하는 곳입니다. 정당 활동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대한민국의 정당이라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면 발전을 할까? 국회 가서 머리 맞대고 정책 연구나 하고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해야지 바깥으로 돌면서 우리나라는 엄연히 지금 분단이 되어 있고 북괴의 침략의 위험을 항상 위협을 지금 받고 있는 입장에서 미군이 물러가면 대한민국 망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정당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정당을 빙자한 반미를 하는 거죠. 미군 몰아내려고. 전 국민이 다 동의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거 자체도 잘못된 거예요. 나와라. 나오라고? 야, 웃긴다. 아무리 너네 우리가 활동이 다르지만은 너 자식발도 손자발 같은 애가 나와 나와가 뭐야? 인성부터 털렸다 너네들. 인성부터 털렸어. 나와 나와 그러네. 어머야 웃긴다. 냅둬라 냅둬 냅둬. 아 됐어 괜찮아. 얘들한테 대우받을 필요 없어. 자, 얘가 지금 나와 나와 그럽니다. 나와 나와 짐실게 나와 나와. 너네들은 대한민국 국민인지 너무 의심스럽다. 우리 너무 의심스러워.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어?
너무 의심스럽다.
너네들 부모한테도 나와 나와 그래?
됐어 그만하고. 자, 주변에 사시는 주민 여러분들, 이 미군 부대를 다 공개 촬영하면서 여기서 미군 물러가라는데 가만히 두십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미군 물러가면은 바로 망합니다. 중공이 바로 들어와요. 이거를 주민들이 국민들이 응징을 안 하니까 이따 일이 자꾸 벌어지는 거다. 이거 어떡해요?